안녕하세요, 백두산입니다. 어, 오늘도 벌이 들었나 해서 어, 산에 올라 봤는데 벌은 안 들고 이렇게 또 말벌이 들었습니다. 야, 말벌집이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어, 토종벌이 들어야 되는데 말벌이 이렇게 들었습니다. 이게 보이시죠? 이게 벌써 세 번째거든요. 이러면은 토종벌도 안 들고 그럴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이게 말벌의 뭐 분비물인지 노란 게 있고요. 이렇게 아 일단 또 손질을 해서 어, 올려놔 볼게요. 일단 다른 것도 한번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도 향은 좋습니다. 바위도 좋고, 그 다음에 여기 여기도 아주 좋아요. 근데 벌은 들지 않았습니다. 여기는 안에가 구멍이 뻥 뚫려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살짝 막아서 그 사이에다 넣었어요. 어, 이렇게 둘러보면은 전망은 좋습니다. 앞에 뭐 큰 참나무들이 가려 있지만 여기가 바위산들이 좋아요. 바위가. 여기에 총 네 개를 놨고요. 아직도 안 들어왔습니다. 벌이. 어, 자리벌도 안 보여요. 어, 손질을 해가지고 다시 원위치 시켜놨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두 개. 음, 자리벌도 안 보이는데 일단 아직 뭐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기대를 가지고 자주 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 별통을 올려놨더니만 또 말벌집을 지었어요. 이거 보세요. 이야, 그래서 이 말벌을 잡았습니다. 하나. 이게 보이시죠? 와, 말벌들이 너무 많아요. 들어오는 토종벌은 안 들어오고 말벌만 들어오고 있습니다. 아.